뜨거운 여름을 닮은 불꽃 모양의 글로리오사입니다. 꽃이 피면 초콜릿 향이 나는 헬리오트로프인데요. 일종의 허브인데 아주 잘 자라네요. 꽃도 많이 피고 보라색의 색감이 아주 멋있는 헬리오트로프입니다. 씨를 뿌려서 키웠는데도 아주 잘 자라고 이렇게 당해에 꽃까지 피면서 아주 멋있는 모습입니다. 실내 활동을 해야 해서 계속 키우려면 겨울에 집안에 들여서 키워야 되는 꽃입니다. 인카빌리아도 꽃대를 잘라주면 계속 이렇게 새로운 꽃대가 올라오네요. 이렇게 하얀색 꽃이 새로 피었습니다. 숙근 글록시니아라고도 하는데 글록시니아와는 상관이 없는 능소화과이고 노지활동이 되어서 정원에서 매년 볼 수 있는 그런 꽃입니다. 능소화과라 그런지 이파리도 능소화잎과 닮아 있습니다. 이거는 하얀색이고 이쪽은 분홍색인데 이쪽은 꽃대가 아직 안 올라왔네요.
이 꽃은 제가 글록시니아와 착각을 해서 심은 꽃이긴 한데 꽃도 계속 올라오고 노지 월동도 되고 해서 아주 정원에서 키우기 좋은 꽃인 것 같습니다. 글록시니아는 게스네리아과로 실내 월동을 해야 하는 그런 꽃인데요. 글록시니아 꽃도 상당히 예쁘죠. 요즘 능소화가 한창인데요. 이렇게 능소화와 같은 계통의 꽃이라 능소화잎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능소화도 여름 내내 예쁘게 볼 수 있는 꽃이고, 이 꽃은 넝쿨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울타리 쪽에 심거나 아니면 지지대를 해서 감고 올라갈 수 있게 해서 키우면 아주 여름 내내 예쁘게 볼 수 있는 그런 꽃입니다. 요즘 아주 예쁘게 피어있는 능소화이고요. 흰색 꽃나리라고 해서 심었는데 이렇게 분홍색으로 꽃이 피는, 그래도 분홍색이 아주 멋진 색입니다. 이렇게 피었을 때는 진한데 시간이 지나면서 시들면 이렇게 흐려지네요. 얘는 봉우리가 이렇게 4개가 올라와서 아주 탐스럽게 꽃나리가 피었습니다. 여름 정원이 허전하지 않으려면 또 여름에 강한 꽃들을 심어주어야 되는데요. 지금 보는 꽃들은 여름에 아주 잘 피어있는 꽃들이라 화사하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 송엽국도 아주 잘 피어 있고, 샤스타데이지 미니종이긴 하지만 샤스타데이지도 예쁘게 피어 있고, 이 스토케시아는 여름에 정말 강한 꽃이어서 여름에 잘 피어 있고 또 이 색도 참 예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원에서 여름 정원을 위해서 꼭 심어야 되는 스토케시아가 아닌가 싶습니다. 와인컵 쥐손이는 계속 꽃이 피어서 와인색의 아주 멋진 그런 꽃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주 예쁜 색깔과 모양으로 계속 피어서 보기 좋은 꽃입니다. 그리고 플록스 팝스타도 계속 꽃이 피네요. 이렇게 꽃이 시들면 또 다른 꽃봉오리가 올라와서 피고 해서 이렇게 계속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꽃 모양도 특이하고 1년생이긴 하지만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또 올라와서 꽃을 올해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수국이 너무 예쁘고요. 폴스타 외성 목수국인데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피어있고, 여름부터 가을까지 아주 오랫동안 꽃이 예쁘게 피는 플록스인데요. 그 중에서도 요거는 나타샤라고 해서 약간 풍차 모양으로 피는 플록스입니다. 이 꽃이 저희 정원에서는 먼저 피기 시작했네요. 이렇게 무늬가 꼭 풍차 같은 그런 무늬가 있는 플록스인데요. 나타샤라고 하는 품종입니다. 이렇게 피기 시작했고, 이 주변이 다 플록스인데 지금 봉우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플록스도 여름에 아주 예쁘게 피어있고 또 오래 피어있고 가을까지 오래 볼 수 있는 꽃이고 월동도 잘해서 이 플록스 꽃도 정원에서 가꾸기가 아주 좋은 꽃입니다. 지금부터 가을까지 예쁘게 피워주는 플록스인데 봉우리도 올라오고 있고 이렇게 나타샤는 피기 시작했습니다. 여름엔 아스틸베도 무척 예쁜 꽃이죠. 이렇게 분홍색 이물이 들어서 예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깃털 모양의 아주 멋진 꽃이고 반 그늘에서 잘 자라면서 약간 습하게 키우면 노지 활동을 아주 잘하는 멋진 꽃입니다. 앞쪽으로 꼬리풀도 많이 피고 있고요. 이것도 여름꽃이고 아스틸베와 마찬가지로 약간 반그늘에서 습하게 키우면 예쁘게 클 수 있는 월동 잘하는 꽃이죠. 이렇게 꼬리풀도 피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예쁘게 피었던 분홍 찔레장미는 꽃이 많이 시들어서 가지를 한번 싹 정리를 해주었습니다. 많이 자라서 굉장히 많이 자라 있었던 것을 가지를 많이 잘랐는데요. 또 장마도 오고 해서 가지를 짧게 잘라주었습니다. 이렇게 잘라줘도 새 가지가 올라와서 또 꽃이 필 수 있는 찔레장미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아담하게 정리를 해주었고, 그 앞쪽으로 요거는 계속 꽃이 피어서 이렇게 아직 보고 있습니다. 정말 멋진 그런 찔레 장미이고요. 그 옆으로는 하얀색 겹으로 된 찔레 장미도 피기 시작했는데 두 색이 아주 잘 어울리면서 아주 멋진 모습입니다. 이 찔레 장미는 병충해도 없고 월동도 잘하고 또 가지를 짧게 잘라주어도 새 가지가 올라와서 꽃이 잘 피기 때문에 키우기가 아주 수월하면서 이렇게 멋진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시들면 가지를 짧게 잘라주어서 또 새 가지를 받아서 꽃을 보면 꽃을 또 한 차례 더 볼 수가 있습니다. 예쁘게 피어있는 찔레장미고요. 이쪽은 약간 그늘진 곳이어서 이런 호스타와 그리고 잎을 예쁘게 볼 수 있는 휴케라들을 심어서 이렇게 아주 꽃이 핀 것 같은 그런 화사한 모습인데요. 이렇게 휴케라들도 아주 예쁜데 호스타들도 잎이 상당히 멋집니다. 이 호스타도 제가 이름은 잘 모르는데 잎이 색이 아주 너무 멋지고 이것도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름에는 호스타들도 꽃이 올라와서 꽃도 상당히 예쁘기 때문에 꽃도 볼만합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이거는 좀 작게 자라는 호스타인데요. 색이 아주 형광색으로 아주 멋진 색입니다. 카피탄이라고 하는 호스타인데요. 잎 모양도 아주 멋지고 색도 아주 멋집니다.
이렇게 약간 푸른빛이 도는 이 호스타는 블루비전이라고 하는 호스타인데요. 잎도 상당히 크고 다른 호스타와 달리 살짝 푸른빛도 도는 멋진 호스타입니다. 이 호스타가 이렇게 꽃대를 올렸는데요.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꽃이 피네요. 이 호스타도 살짝 푸른빛이 도는 그런 호스타인데요. 조금 전에 보았던 블루비전과 달리 잎이 조금 작은 모습입니다. 요거는 블루문이라고 하는 호스타인데요. 이 블루문도 꽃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블루문은 약간 연보라색 꽃이 이렇게 피네요. 이거는 골든 티아라라고 하는 호스타입니다. 그래서 이런 호스타들을 그늘에 심어 놓으면 그늘 정원도 아주 멋져 보입니다. 이렇게 잎이 넓은 이 호스타는 옥잠화인데 비녀 모양의 봉우리와 하얀 꽃이 피면 또 향도 좋은 그런 멋진 호스타입니다. 월동은 되지 않지만 이렇게 여름부터 가을까지 오래 피는 초화류들을 심어 놓으면 여름에 꽃을 또 예쁘게 보면서 정원이 화사한데요. 이 버베나도 그런 종류의 꽃입니다. 아주 꽃이 계속 꽃대가 올라오면서 예쁘게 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사계국화도 아주 오랫동안 꽃이 피면서 예쁘게 정원을 만들어주는 꽃인데요. 이것도 저희 정원에서는 월동을 하지 못하는 꽃입니다. 그래도 오랫동안 꽃이 피어있기 때문에 봄에 모종을 두 개를 사서 심었는데요. 이렇게 진보라와 연보라 두 가지 색을 심었는데 꽃이 계속 피면서 아주 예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또 뿌리가 월동은 하지 못하지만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올라오기도 해서 이거는 씨가 떨어져 올라온 한 포기인데요. 이렇게 연보라색으로 피어 있습니다. 파란색의 멋진 꽃이 피는 수레국화도 비가 많이 오기 전에 이렇게 짧게 잘라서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또 새 가지가 올라와서 꽃이 또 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서 정리를 해주었습니다.
가을에 꽃이 필 국화들이 잘 자라고 있는데요. 이 국화는 몇 번 가지를 잘라서 이렇게 풍성한 모습입니다. 국화를 예쁘게 보기 위해서는 위에 순을 조금씩 정리를 해주는데요. 저는 4월달부터 조금씩 가지를 정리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는 가지 중에서 많이 자라는 위에 순들을 좀 자르면서 이렇게 풍성하게 키웠는데요. 국화는 이렇게 키우면 키가 많이 크지 않아서 쓰러지지도 않고 꽃도 훨씬 더 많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매년 가지를 정리하면서 국화를 키우고 있는데요. 이 국화 가지 정리는 한 7월달 정도까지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이후에 하게 되면 꽃을 너무 늦게 보기 때문에 꽃을 보는 기간이 짧아져서 한 7월 정도까지 가지 정리를 해주고 이렇게 키우면서 가을쯤에 꽃을 예쁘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국화들이 아주 풍성하게 그리고 키는 크지 않게 이렇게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작년에 국화 키를 잘라주면서 나온 가지를 삽목해서 화분에 심었던 국화인데요. 화분에서 꽃을 예쁘게 보았고 화분 그대로 월동을 잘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국화들도 자라는 대로 계속 가지를 잘라주어서 이렇게 풍성한 모습이 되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좀 보다가 조금 튀어나온 듯한 그런 국화 가지가 있으면 이렇게 위를 순을 조금씩 따줍니다. 요거를 한 7월 정도까지 이렇게 계속 해주면 아주 국화꽃을 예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저는 화분에 물을 줄 때마다 이렇게 올라온 가지들을 조금씩 정리하면서 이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요즘 많이 보이는 사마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풍성하게 자란 국화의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위에 가지 순만 이렇게 따주면 가지가 몇 개 더 나오면서 아주 풍성해집니다. 이렇게 7월 정도까지 가지를 계속 정리를 해주면서 키우다가 가을에 꽃을 보게 되는데요. 아주 풍성하고 예쁜 국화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